네, 안녕하십니까. 붕어에 미치다 진행자 박동우입니다. 어, 오늘은 전라북도 정읍의 한 저수지에 나왔고요. 어, 이곳에서 보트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붕어가 이제 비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약간 이른감은 있다라고 여기 장박하시는 어르신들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래도 어, 입질은 좀 받아볼 수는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또 어쨌든 노지보다는 보트가 훨씬 좀 유리하기 때문에 어, 좀 입질을 받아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붕어가 그렇게 예쁘대요. 빵도 좋고 때깔도 좋고 뭐 힘도 좋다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부터 이박 삼 일 동안 낚시를 진행할 생각이고요. 어, 이거 멋진 봄붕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한번 재밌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서웠던 꽃샘추위가 지나고 완연한 봄 날씨가 찾아올 무렵, 본격적인 봄 시즌의 첫 출조지로 전라북도 정읍의 한 저수지를 찾은 신의 한수 박동우. 시즌이 아직 조금 이르다고는 하지만 예전부터 눈여겨두었던 반대쪽 골짜리에서 첫날 낚시를 시작해본다.
생각보다 수심이 깊어. 한 이 미터 이상 나와. 일단 대편성을 하는데요. 수심이 한 이 미터 한 이십 권 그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가 이 떼짱이 있는데 바싹 붙질 않았어요. 이렇게 바짝 붙으면 어, 밑걸림이 굉장히 심할 것 같아서 바짝 안 붙었는데도 물속은 장애물이 많아요. 수초 같은 거, 육초 같은 것들이 많아서 어, 그걸 좀 피해서 한 대 한 대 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수심이 깊고 바닥이 지저분한 포인트지만 왠지 모를 기대감이 오르는 포인트이기에 한 대 한 대 정성스럽게 대를 편성해본다.
제가 얘기 듣기로는요, 해 떨어질 때 저녁에 조금 피딩 타임 입질이 좀 있고 밤에는 거의 아직 입질이 없대요. 어, 물색 보면은 물색이 좀 많이 탁해졌다라고는 하는데, 그리고 봄철 치고는 아직은 조금 물색이 좀 맑다 그런 느낌도 좀 들고요. 저녁하고 그 다음에 오전 타임, 그 두 타임이 가장 확률이 있다라고 하네요. 하, 저녁 타임이면 지금 시간이거든요. 지금 대편성하는 시간인데 뭐 당연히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바닥이 그래도 수초가 좀 잘 형성되어져 있고 그래서 그 와중에 좀 깨끗한 바닥 잘 짚으면 입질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좀 기대감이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바닥이 안 들어가서 낚싯대를 막 들쑥날쑥해요. 들어가는데 그냥 들어가는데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
바닥이 지저분해 깨끗한 바닥을 찾기 다소 힘들긴 하지만 붕어들의 활성도를 살리는 남풍과 조금은 따뜻해진 봄 기운으로 상황만큼은 그다지 나쁘지만은 않기에 조금의 희망을 품고 깨끗하게 떨어지는 포인트들을 찾아본다.
자, 재편성을 이제 마무리했고요. 총 아홉 대 편성을 했어요. 아우, 바닥이 너무 안 들어가서 어, 오른쪽에 여기 세 대 조록 여기가 바닥이 들어가요. 그리고 더 넘어서도 안 들어가고 짧아도 안 들어가고, 그리고 정면에는 사십 대까지, 정, 정면에는 좀 길게까지 대가 들어가서 사십 대를 두 대를 쳤어요. 그리고 삼사, 삼사, 삼이, 삼십 이렇게 쳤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이사, 이육, 이팔, 어, 비교적 짧은 대로 편성을 했고요. 어, 지금 같이 들어온 일행이 좀 전에 입질을 한번 받아서 걸었다가 떨궜대요. 근데 어, 붕어가 꽤 컸나 봐요. 엄청 묵직했는데 어, 아깝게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입질이 오지 않을까 어, 기대감을 가지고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한 다섯 시 정도쯤 됐으니까 정확하게 어, 저녁 피딩 타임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미끼는 지렁이하고 글루텐, 지렁이하고 글루텐을 어, 반씩 나눠서 할 생각이에요. 오늘 좀 바람이, 어, 바람이 남풍이 그래도 뭐 봄바람처럼 불었어요. 한, 한 삼, 사? 사 이 정도까지는 부는 것 같아요. 지금도 뭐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봄에는 남풍, 남서풍, 어, 바람은 항상 활성도를 올리기 때문에 조금 더 기대가 됩니다. 다른 때보다도. 자, 좋은 붕어 한번, 수심이 좋아서 붕어 잡으면 손맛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 하여튼 좀 좋은 입질 받아서 카메라에 멋있는 붕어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떨어지는 바닥을 찾다 보니 어느덧 찾아온 피딩 타임. 서둘러 대편성을 마무리하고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보는데,
아유, 블루길이 난리다 난리. 아, 이거 블루길 성화가 너무 심한데?
지렁이 미끼엔 어김없이 달려드는 블루길들의 성화에 미끼를 글루텐으로 변경하고 붕어들이 포인트에 머물 수 있게끔 밑밥을 뿌리며 포인트를 만들어 나가는 신의 한수 박동우. 그렇게 포인트를 형성시키고 얼마 지나지 않은 시간,
걸었어! 걸었다! 붕어다! 우와! 오, 오, 와. 때깔 진짜 좋아. 때깔 진짜 좋아. 우와. 이야, 붕어 색깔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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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힘도 끝내준다, 애들. 우와, 색깔 봐, 와. 이야, 예술입니다, 예술. 자, 기분 좋게. 자, 여기 붕어 전용 놔두는 붕어 전용석. 우와, 붕어 진짜 올해 만난 붕어 중에 최고다, 진짜. 와. 아. 와. 감탄이 진짜 저절로 난다, 저절로 나. 와, 이거 보세요. 붕어 때깔하고 최고하고. 우와. 이거 뭐 해봐야 월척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와, 붕어는 진짜 왓소리가 저절로 나네. 와, 진짜 예쁘네요, 붕어. 완전, 진짜 완전 황금빛. 황금빛보다 짙은 갈색빛? 야, 최근에 본 붕어 중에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이 붕어. 아, 예쁩니다. <laughs> 와, 이거 해봐야 사이즈는 한 삼십, 한 이, 삼 정도나 되려나? 어디 보자. 사이즈는 오, 삼십오까지 나오네. 삼십오. 와, 사이즈는 한 삼십오 정도 나오고, 딱 삼십오 정도 조금 안 나오는데 정말 정말 붕어가 예뻐요.
해 떨어지기 전에 삼십오짜리 한 마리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어, 야, 작년에 제가 이 건너편에 와가지고 꽝 한번 쳤거든요. 아마 아시는 분들 아, 아실 텐데, 그때 제가 이쪽을 보고선 야, 여긴 보트 가지고 들어오면 진짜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와, 오늘 와서 보니까 진짜 너무 좋네요. 아, 물색도 좀 맑고 그래서 걱정 좀 했는데, 자, 첫 번째 삼십오짜리 한 마리 만나고 시작합니다. 야, 약간 개걸음 치다가 쏙 빨고 들어가는 걸 챔질했는데 헛챔질이 나왔어요. 이렇게 지렁이를 보시면 이게 붕어인지 아닌지 아시려면요, 이렇게 붕어가 깨끗한데 이렇게 끊겨 있어. 이런 것들은 대부분 어, 잡어일 확률이 높아요. 만약에 붕어라라고 하면은 비, 아예 빈 바늘이 나오든지 아니면 지렁이가 전체 다 달려 있으면 달려 있는데 다 으깨져서 나와요. 근데 이렇게 지렁이가 깨끗한데 이렇게 똑똑 잘린 거는 좀 작은 아마 블루길 치어들이 어, 지렁이 끝을 물고 이렇게 어, 잡어들 입질 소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글루텐 미끼에 멋진 붕어 한 마리를 만났지만 바닥이 지저분해 어쩔 수 없이 지렁이 미끼를 사용한 데에서는 점점 심해지는 외래어종의 성화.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약간 뭐 교통사고 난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오, 오, 뭐야. 배스가 꼬랑지 걸렸어. <laughs> 환장하겠다. 아, 아, 배스가 꼬랑지 걸렸어요. 그러니까 힘이 장난 아니야. 아, 이거 뜰채로 떠야지 이거. 얘는 오늘 제삿날이다. 너는 안 된다. 너무 커서. 아, 우와. 마지막 힘 쓰는구만. 아, 마지막 힘을 써. 아, 우와. 으, 무거워.
아, 야, 이거 배스 이거 몇 센치지? 이거 진짜 큰 건데. 이십, 한 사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다. 이게 원래 몸빵 돼서 꼬랑지 같은 거 데 걸리잖아요? 그 힘이 더 좋아요. 음에, 배스는 주댕이를 잡던데? 이런 데를. 으. 야, 이거 angler라고 하나요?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방송에서 보면은 자꾸 되게 좋아하시던데, 얘는 야, 어, 주먹이, 내 주먹은 으, 놓칠라. <laughs>
바닥이 지저분한 곳에 사용한 지렁이 미끼엔 역시나 반갑지 않은 손님 고기를 만나고, 깨끗한 바닥엔 그나마 외래어종의 입질이 덜한 글루텐으로 낚시를 이어가 보는데, 그렇게 밤을 준비하던 중 또 한 번 포착된 입질.
세 번째 거 올라온다. 컸다, 컸다. 좋아, 사이즈 좋다. 야, 오, 우는 거 봐. 오, 오, 우와, 뭐냐? 잉어인가? 왜 이래 얘? 어, 잉어는 아니야. 이 정도면. 와, 공기 한번 먹어라 일단. 그, 배스네. 와, 씨. 아, 그래, 붕어도 아닌 것 같고 잉어까지도 안 되고. 야, 여기 뭐 괴물 배스가 이렇게 많아. 아, 야, 여기 붕어 큰 거 진짜 많겠다. 으, 우, 무거워 무거워. 우와, 조그만한 바늘이 옆에 정확하게 걸렸네. 아. 와, 짧은 데 걸려서 손맛은 제대로 봤네. 와, 아까 거보다 훨씬 커요. 사십 한 팔 정도 돼요. <laughs> 이 정도면 배스 굉장히 큰 거죠, 이거. <laughs> 아, 손맛은 아주 찡하게 봤습니다, 이거.
첫 붕어를 만난 이후로 붕어 낚시인에겐 반갑지 않은 녀석들만 모습을 비추고 있지만, 이런 녀석들이 많다는 것은 사이즈 좋은 붕어들도 많이 서식한다는 이야기. 그렇기 때문에 큰 녀석을 만날 기대로 케미불을 밝히며 밤을 준비해 본다.
시기상 밤낚시가 잘 안 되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밤낚시가 안 된다는 조사님들의 말대로 어두워지고 나서는 미동조차 하지 않는 찌불.
자, 뭐 시간이 벌써 열두 시가 됐는데요. 얘기 들은 대로 어두워지고 나서는 전혀 입질이 없어요. 여기 왔더니 오른쪽 골짜기에는 어, 현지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밤에 낚시 안 된다고 그냥 일찍 자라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딱 케미 꺾고 나서 블루길 입질 한번 받은 것 같아요. 지렁이로. 그 외에는 어, 고요합니다. 고요해서 차라리 밤에 좀 일찍 자고 좀 푹 자고 낮에 집중해서 낮에 계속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새벽에도 조금 하면 일찍 일어나서 해보고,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서 오전장 보고, 그라, 그리고 낮에도 제가 봤을 땐 낮에도 입질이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입질 안 들어오는데 너무 무리하지 말, 말고 좀 쉬었다가 어, 내일 새벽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엉킬 것 같은 것만 몇 대만 빼놔야겠다. 완전 동풍이에요. 맞바람에 해 뜨는 방향에서 바람 불어와. 제일 싫어하는 동풍. 그것도 아침 나절에는 원래 바람이 안 불어야 되는데 아침부터 이렇게 바람 불면은 여기가 눈으로 보이기에는 깨끗해 보여도 너무너무 지저분해요, 바닥이. 지금 낚싯대가 아홉 대 중에서 들어가는 게 한 바닥에 내가 봐서 잘 들어가는 게 한 절반도 안 돼요. 한 세 대, 네 대? 어, 바람도 맞바람이고 그래서 이 보트를 그냥 바, 방향을 바꿔서 어, 돌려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바람, 방향을 바꿔서 차라리 뒤쪽 보고 조금 수심이 깊더라도 바닥, 깨끗한 바닥을 찾아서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아침부터 바뀐 바람의 방향과 지저분한 바닥으로 포인트 변경을 위해 보트를 뒤로 돌려서 새롭게 대편성을 진행하기로 해보는데,
올라온다, 올라온다. 걸었어! 걸었어! 야, 역시 바닥이 깨끗하니까 한 마리 나오네. 우와, 붕어 깨끗하다. 우와. 야, 와라. 야. <laughs> 야, 낚싯대를 여덟 대 아홉 대를 피면서 딱 이것만 바닥에 기분 좋게 딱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와, <coughs> 이 포인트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이면서 피다가 이게 한 일곱 번째 들어간 건데 바닥에 딱 떨어지길래 아, 이거 됐다 싶어서 그 다음 때 피는데 바로 올라왔어요. 좋습니다. 어우, 어, 아, 이 잎들에 잘 걸렸네. 우와. 자, 그리고 이것도 한 삼십, 한 사, 오 정도 될 것 같은, 아우, 이것도 멋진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 자, <laughs> 우리 피디님 자리 옮긴다고 돌아다니다가 아마 많이 찍지 못했을 텐데, 야, 그래도 붕어가 햇살에, 아침 햇살에 끝내줍니다.
대편성이 끝나기도 전에 멋진 붕어 한 마리를 만났지만 이곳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깨끗한 바닥을 찾기 힘든 바닥이 많이 지저분한 포인트인데
자, 지금 대편성을 다 했는데요. 뭐 해놓고 좀 보니까 이쪽이 조금 아닌 것 같아서 포인트를 한 번 더 이동해 보려 그래요. 기왕에 이동한 김에 바닥이 너무 안 들어가요. 낚싯대가 한 대밖에 안 들어가는데 그렇게 해서 낚시가 진행이 안 되거든요. 차라리 반대편 골짜기로 가보는 게 어떨까 그래서 빨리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저분한 바닥으로 다른 포인트를 찾아 이동하려 했지만 반대편에 계신 조사님들의 아쉬운 조가와 맑은 물색으로 결국 남은 하루는 다른 저수지에서 낚시를 진행하기로 했다.
자, 저희가 오전 낚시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입질이 많이 안 들어왔어요. 저는 어제 저녁에 한 마리, 오전에 한 마리 잡았는데 나와서 밥을 먹으면서 이렇게 다른 분들 보니까 전부 다 고기가 안 나왔더라고요. 안 나온 상황에서 그나마 저만 이제 두 마리가 나온 건데, 아, 여기서 하루를, 원래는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왔는데 고기가 잘 안 나오는데 하루를 더 하기가 좀 어, 그래서 과감하게 이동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철수를 해서 어, 요 근처에 다른 저수지는 붕어가 좀 비친다라고 해서 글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른 철수해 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Red light, midnight, pouring out heart and soul. Chasing insight, greatness can take its toll. I know we will find our green light. Keep your eyes on the road, grip the wheel and push the pedal to the floor. Cards dealt, chips down, we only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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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걸었어. 우와, 좋다. 우와, 우와. 야, 대편동 중에 좋은 놈 한 마리 나왔습니다.
We got the gold. Running out of time.